셀러의 선택. 성공을 위한 한수, 지금 시작합니다.
오 위입니다. 레노버 이천이십사 에이 백십 올인원 피씨로 공간 활용과 성능을 한 번에 인텔 N 백십 시리즈와 넉넉한 저장 공간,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. 사 위입니다. 레노버 이천이십오 아이디어 센터로 공간을 아름답게, 성능은 강력하게, 십삼 세대 인텔 코어 i5로 빠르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. 세련된 Cloud Grey 색상이 돋보이는 일체형 컴퓨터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레노버 일체형 PC. 깔끔한 Cloud Grey 색상으로 공간을 밝혀줍니다. 윈도우 십일 홈 탑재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오십일만 칠천 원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RIT 이십칠에이 일체형 피씨로 깔끔한 업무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사 퍼센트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는 윈도우 십일 프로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디클 올인원 피씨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보세요. 인텔 십일 세대 셀러론 탑재, 윈도우 십일 홈 기본 설치로 편리합니다. 삼십이만 팔.